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칠 장 십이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첫날 예물을 바친 사람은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었습니다. 그의 예물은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백삼십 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칠십 세겔 나가는 은대야 한 개에 곡식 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십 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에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쓸 수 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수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습니다. 이것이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예물이었습니다. 둘째 날에는 잇사갈 지파의 지도자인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의 예물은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백삼십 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칠십 세겔 나가는 은대야 한 개에 곡식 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십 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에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쓸 수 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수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습니다. 이것이 수알의 아들 느다넬의 예물이었습니다. 셋째 날에 스불론 자손의 지도자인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의 예물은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백삼십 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칠십 세겔 나가는 은대야 한 개에 곡식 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십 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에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쓸 수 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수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습니다. 이것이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예물이었습니다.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지도자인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의 예물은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백삼십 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칠십 세겔 나가는 은대야 한 개에 곡식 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십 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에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쓸 수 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습니다. 이것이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예물이었습니다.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 자손의 지도자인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의 예물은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백삼십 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칠십 세겔 나가는 은대야 한 개에 곡식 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십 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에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쓸 수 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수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습니다.
이것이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의 예물이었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지도자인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의 예물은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백삼십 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칠십 세겔 나가는 은대야 한 개, 곡식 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십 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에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쓸 수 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습니다. 이것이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예물이었습니다. 말씀 이해하기. 모세가 성막을 세우고 성막과 성물들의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구별한 날, 각 가문의 지도자들이 레위 사람들의 직무에 필요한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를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제단 봉헌 예물을 가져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제단의 봉헌을 위해 날마다 지도자 한 사람씩 예물을 가져오도록 말씀하십니다. 이에 유다 자손부터 시작하여 납달리 자손에 이르기까지 십이 일간 한 자손씩 봉헌합니다. 이때 봉헌하는 지도자들은 인구조사를 했던 사람들이며 봉헌 순서는 진배치와 행진 순서를 따릅니다. 오늘 본문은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의 봉헌을 다루고 있습니다. 첫날 예물을 바친 사람은 유다 지파의 지도자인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입니다. 둘째 날은 잇사갈 지파의 지도자인 수알의 아들 느다넬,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도자인 헬론의 아들 엘리압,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지도자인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 자손의 지도자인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지도자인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예물을 드립니다. 지도자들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합니다. 이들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헌신하고 섬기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예물을 드리는 자는 예물과 별개일 수 없습니다. 예물을 드리는 자는 그 예물과 함께 자기 자신을 드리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렇다면 각 지파 지도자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바친 예물은 모두 똑같습니다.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백삼십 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칠십 세겔 나가는 은대야 한 개에 곡식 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십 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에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쓸 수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쓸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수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입니다. 봉헌자가 드린 예물을 한 번만 기록해도 될 텐데 봉헌자가 바뀔 때마다 똑같은 예물을 반복해서 그대로 기록합니다. 아마도 이것은 그들 모두가 동일하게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각 지파의 제사가 동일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인 듯합니다. 출애굽 이 세대들은 하나님을 예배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 헌신된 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헌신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많은 예배를 드립니다. 모든 예배는 우리 자신을 드리는 예배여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헌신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물질, 시간, 비전, 몸과 마음 등 우리가 가진 좋은 것들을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자원하여 즐거이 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당신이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고 있는지, 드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드릴 수 있는 만큼 드리십시오. 말씀대로 기도하기. 모든 영역의 지도자들이 본이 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